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패밀리카로 너무 인기 많은 카니발 차량 갖고 왔고요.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정식 트림명 더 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이 차량 2019년식 차량이에요. 얼마 안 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86,550km, 연식 주행거리 아주 훌륭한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트레드 제가 한번 보면 한 40% 정도 여유 있습니다. 컨디션, 외관 상태 카메라 통해서 PD님과 같이 체크해 주시고요. 이 차량 컬러는 G색, 다크 그레이 컬러고 실제로 보면은 약간 은은한 펄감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 용도 변경, 사고 이력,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차량이고요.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그 트레일러 견인고리 이게 미국식으로 지금 장착이 따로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트렁크 한번 내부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전혀 좁지 않고 이 정도면은 뭐 간단한 물건들은 충분히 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안쪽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시트 컬러가 굉장히 밝아서 실내 공간이 되게 화사하면서도 약간 안락한 느낌 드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3열로 구성되어 있고 시트 상태 헤드레스트 부분부터 쭉 보시면 거의 뭐 주름 하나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고 양쪽에 팔걸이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사이드 선 커튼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우드 그레인으로 이렇게 도어 디자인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중앙에는 컵 홀더 2개, 하단 부분에 열선 시트 양쪽 모두 3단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급속 충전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시트 뒷부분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바닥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라이트 상태 깨끗한 거 보실 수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 벤트 같은 경우는 천장에 이렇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공간 같은 경우는 뭐 카니발 워낙 널찍하고 지방이라던가 뭐 장거리 이동하시는데도 충분히 불편함 없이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운전석으로 가볼게요.
지금 클러스터 보시면은 주행거리 86,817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핸들 같은 경우는 지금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커버를 따로 씌워 두셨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 그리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차간거리 유지 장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측후방 센서 버튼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경보 장치 버튼 들어가 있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동 사이드 미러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고 터치감도 좋고요. 전체 메뉴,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라든가 이런 메뉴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아래쪽에 이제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AUX 단자 USB 12V 이용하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차키 이렇게 보여드리고, 컵 홀더 굉장히 크게 크게 디자인되어 있고 기어 노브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이 차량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액티브 에코 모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3단으로 양쪽 모두 이용 가능하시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다음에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에 동승자 walk-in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뭐 조수석 같은 경우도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한 거 보실 수 있으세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86,000원 정도 주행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내부 설명 도와드렸고요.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2,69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연식 주행거리 훌륭하고 무엇보다도 안쪽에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